강보영과 뼈 때리는 진실 톡톡.
정유선의 뼈 때리는 진실 톡톡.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근데 점장님 이 귀걸이 너무 예쁘다.
오, 그래, 예쁘죠, 귀걸이.
유선 점장님이 사주셨어요.
어, <laughs> 저희 교회 바자회 했는데, 바자회에서 귀걸이 제가 사서 선물했어요.
<laughs>
저도 이거 사고.
진짜 딱 제 스타일이에요.
<laughs> 아, 진짜?
정말 심플하면서 딱 포인트 되는 거.
다행이다, 다행이다.
화려한 거 별로 안 좋아합니다.
아, 그래, 맞아. 심플하면서 저는 반짝이는 거.
그런 거 좋아요.
<laughs> 그런 거 좋아해요, 저도.
심플해서 반짝인 거?
그러니까. 아, 저희 오늘 너무 예쁘죠? 고등학생 같아. 심했나? <laughs> 아니야.
아니요. 고등학생 같아요.
자매 씨 협찬.
<laughs> 세대식 고등학생이다 하면 그렇게 하면 돼요.
어, <laughs> 여기 자매씨에 오늘 이쁜 옷 되게 많이 들어왔어요. 신상들이 많이 들어와서 근처에 계신 분들 구경 오세요.
감사해요.
너무 예뻐요.
네. 큰 사장님이 저희 언니가 보는 안목이 좀 있습니다.
어, 어. 그러니까 여기 바지 맛집, 바지 맛집.
멋쟁이에요.
바지 진짜, 바지 너무 예뻐.
완전 바지 맞지. 바지 사러 막 강남에서도 오고요.
어, 그래, 편해, 편해.
과천에서도 오고요. 바지 맛집이에요.
어, 그러니까 이것도 진짜, 되게 예뻐요. 이렇게 일어나면.
점장님 근데 오늘 되게 스타일리시하다.
날씬해 보인다.
이 머리 스타일이 점장님의 인생 머리 스타일인 것 같아요.
<laughs> 날씬해 보인다. 아, 진짜.
네, 너무 잘 어울려.
저도 되게 편해요, 머리가.
맞아, 맞아.
오늘 만족도 좋아요. 늘 여기서 입는 옷은 만족도가 좋은 것 같아.
아, 감사합니다.
제가 뭐 질문을 해보고 싶냐면, 점장님, 성장이란 말이 있고 성공이란 말이 있잖아요. 되게 둘 다 좋은 말이에요. 맞죠? 근데 우리가 사업을 함에 있어서 우리는 어떤 거를 보고 가야 될까요?
성장이죠.
성장.
예. 안 그래도 저도 생각해 본 적 있는데 성장이 먼저냐 성공이 먼저냐 이거를 두고 봤을 때 그 주변에서 보면 쉽게 알 수 있어요.
네, 네, 네. 네, 네.
이렇게 성공하신 분들 있잖아요.
네, 네, 네.
성공했는데 자살하고 우울하고 뭐 행복하지 않은 사람이 굉장히 많잖아요.
아, 맞아.
근데 그런 사람은 그때는 잘 몰랐어요. 그때 제가 막 이런 쪽 일을 안 하고 성장하는 거에 관심이 없을 때는 몰랐어요. 아니 돈이 저렇게 많은데 왜 성공해가지고 이제서야 잘 살면 되는데 자살을 하고 저렇게 우울할까?
그렇지. 뭐가 부족해서.
연예인들도 똑같아요.
맞아.
최정상에 있는 사람일수록 이게 뭐 공황장애라든지 자살이라든지 이런 게 많더라고요.
맞아, 맞아, 맞아. 그래, 맞아.
그리고 예전에 운동선수, 펠프스 수영선수.
아, 맞다.
그 사람도 최고의 위치까지 올라갔을 때 그 사람이 그때 마약에 중독이 되면서 거의 나락으로 떨어진 적이 있었거든요.
맞아, 맞아, 맞아. 맞다. 아, 진짜 그렇더라.
그래서 결국에는 신앙을 붙잡더라고, 그 사람은. 근데 결국에는 이 성장에는 끝점이 있는 것 같아요.
그치.
성장을 하면 이게 모든 게 해결될 것 같아서, 아, 성공을 하면 뭔가 다 해결될 것 같아서 성공을 향해서 달려갔는데, 이게 성공을 막상 해봤을 때 이게 허무해지는 거지.
그치. 더 이상이 없는 거지. 예, 예.
그래서 여기서 진짜 중요한 거는요.
네네.
이렇게 성공하고 나서 그 다음에 내가 또 무엇을 목표로 두고 성장을 또 해갈 것인가.
그렇지, 그렇지.
그래서 결론적으로 성공은 끝점이 있는 것 같은데요. 성장은 끝점이 없는 것 같아요.
그렇지. 계속 내가.
평생인 것 같아요.
평생 배워야 된다는 것처럼 이 성장을 계속 이게 사람의 본능인 것 같아요.
예, 그쵸.
계속 성장하고 싶은 욕구, 타고나는 본능.
어,
근데 이거를 멈추면 성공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자기 스스로가 그냥 무너지는 거지.
어. 아, 그렇네.
성공보다 중요하지.
그러네요. 그러니까 제가 지금 듣다 보니까 갑자기 드는 생각이 뭐냐면, 그러면 내가 성장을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해나가면 성공은 되어지는 거네요?
음, 네. 음. 아, 그렇네요.
어, 맞죠?
<laughs> 그렇네요. 이게 별개라고 생각했는데 똑같네?
<laughs> 어, 맞죠.
아, 점장이 또 얘기하는 거 또 한 가지 생각이 나네요.
그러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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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면 우리가 부등호로 나타낼 때 성공보다 성장이 더 큰 거네.
네네네네. 그러네.
수학적 공식으로 따진다면.
맞아요. 예, 예, 예. 그렇죠. 아, 역시 깨달음이 오네요. 막 이렇게. <laughs> 진짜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성장에 포커스를 두면 내가 이렇게 한 단계 성장하고 또 목표를 잡고 한 단계 성장하고 이러면 성취감이란 게 느끼면서 사람이 살아있는 걸 느끼잖아요.
음, 그럼요.
그런데 내가 더 이상 그 위를 바라보고 가는 게 없을 때 사람은 진짜 아까 말씀한 것처럼 진짜 이렇게 멘붕이 되면서 우울하고 정말 내가 왜 살아야 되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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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런 그 극단적인 생각까지 하게 되는 게 맞는 거라는 생각이 제가 들거든요.
맞아.
예, 그쵸.
허무한 의미 없는 삶.
맞아. 그러니까 내가 예를 들어서 돈만 목표로 보고 살았어. 내가 뭐 예를 들어서 10억 버는 게 목표야.
음,
아, 그러면 10억을 딱 벌었어. 그러면 이제 거기서 되게 허탈해지는 거죠.
그렇죠.
10억 벌고 나서 그 다음에 뭐 어떻게? 예, 예, 그런 부분들 있잖아요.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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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예, 저는 그래서 인생을 살아감에 있어서 요즘에는 저는 돈이 전부가 아니라고 하는 게, 물론 돈 당연히 있어야 돼요.
어, 음, 음, 음,
그리고 돈 저도 벌고 있지만, 그 돈이만 있다고 행복하지 않다는 거를 저는 요즘에 되게 많이 느끼거든요. 그래서 행복의 조건이 행복과 돈은 사실 별개잖아요.
음,
돈이 많다고 행복한 건 아니잖아요.
아니지. 어,
그쵸. 행복의 기준은 사람마다 다 다르니까.
그렇죠.
예, 그래서 이 성장이라는 거에 포커스를 두고 내가 하나하나 이렇게 해나가다 보면 정말 저는 근데 거기서 오는 그런 어떤 뿌듯함?
음,
만족감 이게 되게 큰 것 같아요. 어, 어, 어.
맞아.
지금, 그쵸, 그쵸.
결과보다도 이 과정 또한 나의 행복일 수 있다는 거죠.
음. 맞아요.
그죠?
그러면 점장님은 지금 점장님의 성장을 위해서 뭐 특별히 하는 거 있어요?
네. 아, 저는 뭐 이렇게 뭐 원래 배우는 걸 되게 좋아해요.
음.
그리고 책 욕심이 열심히는 안 읽는데 뭔가 나한테 딱 보이는 책이 있으면 다 사야 돼, 막.
어, 아, 갖고 싶어? 어. 저도 그래, 저도 그래.
근데 저는 책도 편식이 좀 심해요.
음.
저는 태어나서 만화책을 한 번도 읽어본 적이 없고요.
어, 진짜?
소설책을 한 번도 읽어본 적이 없어요.
대박.
근데 그거 어렸을 때부터 책도 안 읽기도 했었고.
어, 네.
근데 저는 정말 자기계발서만 읽어요.
어, 그랬구나.
정말 자기계발서만 있는데 그냥 그 책을 읽으면 그냥 뭔가 깨달음을 얻게 되는 것 같고 뭔가 내가 성장하는 것 같고 이 동기부여가 되는 것 같아서 그리고 힘들 때 저는 항상 그 힘든 그 주제에 관련된 책을 좀 많이 찾는 편이에요.
음, 어, 되고. 아, 그렇구나.
그러면 사람들한테도 많이 물어보기도 하지만 거기서 또 해결되지 않는 부분이 있거든요.
음, 음.
그럼 저는 책을 찾아보던지 동영상을 찾아보던지 전문가들한테 물어보던지 그게 제일 정확하더라고요.
어, 어, 아, 물어보던지. 맞아, 맞아. 그거 되게 좋다.
네, 그래서 책을 보는 경우도 있고, 뭐, 동영상 강의 많이 듣고, 계속 그러고, 교육 듣고, 점장님은요?
음. 맞아요. 교육 듣고. 저도 그래요. 저도 책을, <laughs> 저는 책 욕심은 저도 되게 많았는데 책을 읽던 사람이 아니라 처음에 책 읽을 때 너무 힘들었어요. 자꾸 잡생각 나고 한 페이지 넘어가려고 그러면 또 다른 생각 나고 막 그렇게 집중 못했던 시간들이 있었는데 지금은 제가 이제 조금씩 책의 재미를 느끼게 됐어요.
음, 자막, 맞아.
그래서 아, 책에서 이렇게 얻을 수 있는 것도 훨씬 많고 어떻게 보면 책에서 위로도 받고 힘도 받고 그렇게 이제 그걸 느끼고 있고 예전에는 저는 사람한테서만 그걸 받는다 생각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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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맞아, 맞아, 맞아.
위로도. 그리고 그러니까 힘들 때는 막 사람한테 전화해가지고 막 통화하고 막 그랬던 적이 있었는데, 그렇게 되면 그 순간은 괜찮아요.
음, 음,
네, 그 순간에 내가 막 토해낼 때는 괜찮은데, 다시 또 그 시간이 지나고 나면 또 힘들고, 그거는 내가 극복해야 될 과제잖아요.
맞아, 맞아. 그리고 해결되는 게 하나도 없어.
그냥 없어, 없어.
그냥 얘기만 하고 끝인 거지.
그래서, 그래. 예, 그냥 그 순간이라서 저도 요즘에 이제 그렇게 시간을 혼자서 보내면서 좀 나에 대해서 많이 생각을 해봐요. 나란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
음,
그리고 나는 뭘 잘할까?
음, 음.
그리고 나는 뭘 좋아할까? 한번 생각해 본 적 있으세요? 이런 거 많이 생각 안 해요, 사람들은. 어, 어, 예, 그쵸.
정말 자기 자신을 죽이 제 머리 못 감는다고 하는 것처럼 자기 자신을 생각하는 사람이 정말 없고요.
음, 별로 없어요. 예,
그거를 잘하는 사람들이 보면 거의 성공한 사람 1% 안에 들어요.
예. 그쵸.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혼자 있는 시간에 좀 나란 사람을 다시 돌아보고 내가 잘하는 건 뭐고 부족한 건 뭘까?
음, 음,
그리고 내가 좋아하는 건 뭘까?
음,
그리고 뭐 이런 것들을 좀 이렇게 객관적인 입장에서 나를 바라보면서 생각을 하다 보면 또 다른 나를 발견할 수도 있고 정말 저는 그 시간이 요즘에 너무 좋아요.
음,
너무 너무 소중하고 그래서 이제 또 그런 부분에 포커스를 두다 보니까 이제 성장해야 될 부분들이 보이는 거죠.
음,
아, 이렇게 해야 되겠구나.
그렇죠. 음,
그러면서 이제 그런 것들이 하나하나 엮여지다 보니까 내가 내면에서 성장하는 것도 느껴지고 아무튼 요즘에 저는 굉장히 이렇게 알차고 이렇게 그런 시간들을 보내고 있어요.
네. 옹골지게. <laughs> 옹골지다라는 말 아시죠?
진짜.
<laughs> 음,
진짜. 그런 시간을 보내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성장이란 거 참 되게 좋은 주제다.
음.
그죠?
그렇네요. 우리는 성공을 해야 되는 게 아니라 끊임없이 성장을 해야지만이 행복한 삶을 할 수 있을 것 같네요.
네, 예. 음, 맞아요. 성장을 하다 보면 성공은 되어지는 거다.
음, 그건 그냥 옵션이라는 거.
저는 그게 맞는 것 같아요. 예, 맞아요. 그래서 포커스를 거기에다 두고 한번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즐겁지 않을까요?
너무 좋은 말. Of course.
우리 모두 행복해지셨으면 좋겠어요.
<laughs> Happy.
안녕.
<laughs> 짧은 영어 계속 나 해피 데이.